네, 여러분 오전도 그렇고요. 계속해서 이 캘리포니아의 LA 소식을 전달해 드리는데요. 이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방 끝날 줄 알았어요. 금방 끝날 줄 알았고 그냥 한 도시에서 소규모로 일어난 그런 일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지금 상당히 멀리 퍼지고 있고요. 여기저기서 이걸 따라하는 산발적으로 그런 좌들의 시위를 넘어선 그런 사태가 지금 여기저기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서 이제 단순히 시위로 본다 이런 시각은 이미 진작 넘어섰고요. 트럼프 대통령님과 이 마가 진영 그리고 거기에 대항을 하는 반 트럼프 진영과 미국의 민주당 좌 세력들의 대결로 보는 게 이제는 어느 정도 맞아 보입니다. 이미 그들은요 말이 안 통하는 상태가 맞고요. 지금 해리스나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나 베스 LA 시장 같은 경우는 이게 평화 시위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양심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니 이렇게 수많은 사진과 영상과 뭐 때려 부시고 막 가게 털고 이런 영상이나 이런 게 SNS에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걸 보고도 평화 시위다라고 주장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양심이 없는 거죠. 뭐 더 이상 할 말이 있습니까? 이 속내가 이제 보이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어제 올라온 마가보이스 채널의 글입니다. 지금 LA에서 수백 명이 이 아디다스를 털고 있다고 합니다. 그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 아시죠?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작은 하나의 사례에 불과하고요. 이보다 더 심각하고 더 과격하고 뭐 그런 장면들도 이미 사진이나 영상으로 많이 남겨져 있어요. 그 일론 머스크의 차를 이게 좀 이렇게 훼손하는 그 브랜드의 차를 훼손하고 불로 태우는 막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걸 가지고 무슨 평화 시위다 하는 그 사람들이 제일 나빠요. 제가 볼 때. 사실 시민들의 안전을 지킨다고 하면서 이런 거를 평화 시위라고 해버리면 진짜 가만히 있으면서 피해를 보고 있는 이 진짜 LA 시민들마저 이제 무시를 당해버리는 거죠. 그런데 또 아주 굉장히 좀 충격적인 주장이 나왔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이게 비공식적인 그냥 제 뇌피셜이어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마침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그 밀리아 조이라고 하는 이 미국의 정치 관련한 이 인플루언서가 남겨진 글인데요. 맙소사 이건 사실이다. 개빈 뉴섬은 조지와 알렉스 소로스의 지원을 받고 있었다. 그가 LA를 파괴하고 싶어 하는 것도 당연하다 라고 하는 글을 썼습니다. 개빈 뉴섬이라는 사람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캘리포니아의 주지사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미국 민주당의 인사고요. 지금 2028년 그러니까 미국의 다음 대선에 민주당의 대권 후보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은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지금 이 LA 폭동 사건을 계기로 해서 본인의 좀 정치적인 체급을 더 키우고자 하는 그런 속내가 보이는 사람이 바로 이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입니다. 그런데 이 조이라는 분이 이 내역을 밝힌 거예요. 내역을 밝혔는데 보시면 이 소로스 재단에서 이 비즈니스 명목으로 해가지고 이게 비즈니스 명목뿐만 아니라 뭐 분류가 되지 않은 여러 가지 항목으로 지금 50만 달러, 25만 달러, 25만 달러, 2만 8천 달러 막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 2019년부터 13년, 14년 쭉쭉 이렇게 소로스 재단에서 이 뉴섬 주지사에게 돈이 지금 들어갔다라고 하는 그런 정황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재단 같은 경우는요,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유튜브에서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많은 어떤 그런 뒷배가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특히나 지금 미국 민주당의 가장 큰 후원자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거의 지금 이 사람을 말을 하면 과거에 우리 그 한국의 IMF 관련해서도 IMF를 일으킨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laughs> 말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고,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러한 것들에서 정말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뒤에서, 이 커튼 뒤에서 있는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뉴섬을 계속해서 지원해 왔고, 그리고 이 뉴섬은 과연 이 LA 지금 이 사태를 막을 생각이 있는가 없는가, 더 키우고 싶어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외신에서, 외신뿐만 아니라 많은 어떤 정치적인 미국의 인플루언서나 그런 마가 진영의 사람들이 이러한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팩트는 이 후원이 실제로 있었다라는 거고요. 제가 오전에도 영상을 올려드리긴 했지만 이것도 보시면요. 해병대원을 태운 12대 버스가 오늘 밤 로스앤젤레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와 피트 헤그세스는 장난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캘리포니아를 보호할 것입니다. 리더십은 이런 모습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마가보이스가 글을 또 썼는데요. 그러니까 해병대가 이제 한 개 대대 700여 명이 이제 도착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이 해병대원을 태운 이 버스가 이제 LA에 도착을 해서 활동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아무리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님 이 하에서는 아무리 이런 시위를 벌여도 금방 진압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뒷배가 너무나 든든한 소로스라는 뒷배가 있다면 또 내용은 달라지는 거죠. 과거에 이 사람이 또 다른 시위를 주도했었던 그런 사실이 비공식적으로 막 드러나기도 했었기 때문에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님과 이 마가 진영에서도 굉장히 좀 골칫거리로 이렇게 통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또 다시 한번 새로운 주장들이 등장을 했는데요. 이건 조금 더 심각한 내용입니다. 네, 심각한 내용입니다.
바로 6월 14일에 얼마 안 남았죠? 어떤 일이 열리냐면 바로 미국에서 국기의 날이에요. Flag Day라고 해서 flag 날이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님의 생일이에요. 6월 14일이 그렇습니다. 근데 단순히 이것만으로 이제 큰 날이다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어떤 일이 있냐면 미국에서 군사 퍼레이드가 있습니다. 그 우리가 쉽게 그 생각하는 뭐 열병식 비슷하게 미국에서도 이 군사 퍼레이드가 있고요. 착착 준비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어디서 열리냐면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DC에서 열립니다. 여기서 지금 미군 육군 창립 250주년이기도 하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생일이기도 하고 뭐 국기데이, Flag Day이기도 하고 막 이런 게 겹쳐가지고 완전히 좀 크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군사 퍼레이드가 열리는 게 예전에 그 걸프전 때 그 승전 이후로 해서 34년 만에 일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워싱턴 DC로 뭐 여러 가지 탱크나 장갑차, 군용 차량들이 지금 줄지어 도착을 하고 있고 뭐 엄청나게 크게 할 것 같아요. 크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왜 열리냐? 그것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지금 이 6월 14일에 맞춰서 미국 좌쪽에서 아주 큰 반트럼프 시위를 할 것으로 지금 좌쪽에서 이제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LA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있죠. 그런데 이거는 애교로 보일 정도로 지금은 이거는 작게 약간 그 본 음식 나오기 전에 그 에피타이저처럼 LA에서 이렇게 시작이 된 거고, 지금 6월 14일 날 어느 정도로 계획이 되어 있냐면 미국 50개 주 전체에서 약 1,400개 도시에서 최소 1,500개의 크고 작은 반트럼프 집회를 계속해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퍼레이드에 맞춰서 지금 100개가 넘는 일명 본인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민주주의 옹호 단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뭐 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 이런 식으로 명목으로 집회를 한다고 하는데, 집회 명칭이 이거예요. No Kings. 그러니까 왕은 없다 라는 어떤 집회 명칭을 가지고 이 14일 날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지금 군사 퍼레이드 자체를 이렇게 비판을 하고 나서고 있어요. 무슨 힘을 과시하는 것처럼 보이려는 광경이고 진정한 힘은 워싱턴에서 발휘되는 것이 아니다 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회를 조직하는 그룹 중에 하나인 Indivisible이라고 하는 여기에 그 공동 전무이사가 리아 그린버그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갈등이 아닌 대조를 만들고 싶다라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워싱턴 DC를 제외한 모든 도시에서 No Kings 행사를 개최하기로 한 결정에 대조에 초점을 맞추고 트럼프가 조장하는 갈등에 초점을 맞출 기회를 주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 6월 14일 날 미국의 좌들이 완전 다 뭉쳐가지고 지난 4월 날 또 이걸 했었어요. 근데 그 외신에서 크게 보도가 되지 않았는데 또 뭘 했냐면 또 큰 집회를 한 거죠. 그게 뭐냐면 Hands Off라는 이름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손 떼라. 한마디로 한국말로 하면 손 떼라. 약간 이런 건데, 이런 걸로 해서 뭐 집회를 했었고 4월에, 그리고 5월에는 그 메이데이라고 해서 그 노동절에죠. 노동절에 그 집회를 또 조직을 했고, 이때 350만 명이 그 참여를 했대요. 물론 집회 측 추산이긴 합니다만, 또 미국은 인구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고 그 세력도 훨씬 더 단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 6월 14일 날 굉장히 크게 <laughs> 주최를 한다고는 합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좌들이 이 대규모의 반트럼프 평화 집회를 한다고 해서 진짜 그렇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순진하신 분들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집회를, 이 시위를 이제 주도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랜디 와인가튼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을 보면 여기 올라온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No Kings를 위한 아까 말씀드린 그 4월에 주최했던 반트럼프 시위입니다. No Kings를 위한 town hall meeting을 진행하는 사람의 이름을 주목하세요. 바로 랜디 와인가튼입니다. 그녀는 악명 높은 교사노조 위원장일 뿐만 아니라 교사노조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전교조 비슷한 거예요. 뭐 거기도 크게 있죠. 그리고 NED의 납세자 자금으로 운영되는 자회사인 전국민주연구소의 NDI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사이기도 합니다. NDI는 바이든 행정부와 전 세계 수많은 폭정적인 정책의 배후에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글입니다. 이 NDI는요, National Democratic Institute라고 해서 국제민주주의 연구소라고 하는 미국의 비영리 기구예요. 1983년에 설립이 됐는데 여기서는 뭐 민주주의를 표방을 해서, 아무튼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 뭐 민주주의, 민주주의, 민주주의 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극좌야. 아, 그런 단체다라고 그냥 깔끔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 민주당 쪽에 굉장히 붙어서 하고 있는 NGO고요. 아무튼 여기에 굉장히 깊게 관련된 사람이 여기 이사예요. 이사. 이사 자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이번에 그 랜디 와인가튼이고, 그리고 교사노조 위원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전교조 우리나라로 치면, 그러니까 전교조와 민노총의 어떤 그런 이사 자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이번에 6월 14일 날 까지도 이 시위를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군사 퍼레이드에 맞춰서요. 이것도 보시면요. 랜디 와인가트는 6월 14일에 열릴 전국적인 시위를 준비하기 위해서 town hall meeting을 주최합니다. 라고 해서 밑에 이게 좀 나온 거예요. Town hall meeting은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뭐 정치인이나 공직자나 단체의 대표가 시민들과 직접 만나서 소통하는 공개 회의입니다. 뭐 참석자들의 질문이나 답변을 이렇게 받고 이렇게 주고받는 뭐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튼 간에 이 6월 14일 날 열릴 전국적으로 크게 열릴 이 반트럼프 시위를 위해서 이 랜디라는 사람이 지금 이 town hall meeting을 개최를 하고 있고, 그런데 그 사람의 정체는 굉장히 좀 이상한 그런 사람임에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요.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면 LA에서 먼저 일어났는데 소규모로 일어났는데 이게 소규모일 줄 알았으나 결국에는 뒷배가 있었고 점점 더 격해질 뿐만 아니라 이것이 단순히 불법 이민자를 어떻게 다루느냐 그런 명분으로 이제 진행이 된 시위였는데, 그걸 넘어서서 이제는 반 트럼프, 그러니까 반 ICE, 반 이민 세관 단속국 이런 시위로 지금 변질이 되고 어떻게 보면 좀 격상이 된 거죠. 그런데 그거를 넘어서서 이제는 6월 14일 날 미국에서 하는 열병식 그 군사 퍼레이드에 맞춰서 전국적으로 더 크게 반트럼프 시위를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 그런 움직임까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큰 그림을 보시면요. 지금 이것을 정치적으로 좀 조장하고 있는 세력이 트럼프 대통령님 쪽이 아니고요. 미국의 좌들 쪽입니다. 분명히 여기서 한 개인의 무슨 인권이나 뭐 민주주의 뭐 이런 거를 주장하면서 만약에 조금이나마 그들이 원하는 거, 이 강경 진압 이런 것을 명분을 삼아서 이 반트럼프 운동을 더 크게 벌일 거예요. 여러분, 지금 취임한 지 지금 1월 20일 날 취임하셨으니까 이제 거의 5개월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일기 때도 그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님 일기 때도 그랬고요. 그때는 더 심했습니다, 여러분. 그때도 역시 LA였죠. LA뿐만 아니라 막 많은 곳에서 시작이 됐는데, 그 흑인들에 대해서 좀 미국의 경찰들이 강경 진압한다, 막 이런 명분을 내세워가지고 전국적으로 이제 시위를 하고, 여러분 이게 엄청 커져가지고 트럼프 행정부의 어떤 그 정책에 굉장히 많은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게 굉장히 커져가지고 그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해외 축구를 하는데 이제 경기 시작하기 전에 그 상징을 하는 그런 추모하는 그런 동작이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하면서 이제 해외 축구에서 축구 경기를 시작하고 막 그랬던, 그러니까 그런 본인들이 되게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데 빠져가지고 이제 전 세계를 그렇게 물든 거예요. 이런 문화가 계속 퍼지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반 트럼프 정서가 널리 퍼져나가게 되고 뭐 이런 게 계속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 생각해 보세요. 대표적으로 뭐 광우병이라든가, 여러분 그때 기억나십니까? 제가 굉장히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광기의 분위기가 제가 진짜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생각이 날 정도로 너무 큰 어떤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대표적인 좌들의 어떤 전술이었습니다. 지금 딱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뭐 똑같이 그렇게 진행을 해왔었던 거고요. 지금 LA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저는 시작에 불과하다고 봅니다만, 다행인 것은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님도 이제는 다 알고 있습니다. 본인도 일기 때 그렇게 당했던 것을 알고 있고 이것을 절대 커지게 넘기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기 때 이미 <laughs> 많이 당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2기에는 조금 더 지금 초반부터 진짜 주방위군 몇천 명까지 투입을 하시고 그리고 해병대까지 투입을 하시면서 조금 강경하게 좀 초장에 잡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뒤에 있는 뒷배까지 밝혀지면 일기 때와는 다르게 트럼프 대통령이 그 2기에는 완전히 그 뒷배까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거에 척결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저는 오히려 더 갖춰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마무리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금 이제 뭐 대선이 끝나고 여러분들이 뭐 심리 상태가 어떤지를 <laughs> 제가 솔직히 더 알 수는 없습니다만 조금 이제 마음을 준비를 하시면서 이제 우리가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지금 좀 모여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 여러 가지로 여러분 좌들이요, 지금 뭘 하면서 지금 모이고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앞에 미국 소식도 전달을 해드렸지만 지금 굉장히 그 반미적인 어떤 움직임을 조금 더 이렇게 내세우면서 모이고 있습니다. 뭐 브런슨 그 한미연합사령부 그분 뭐 나가라 뭐 이런 말도 하고 있고 퇴출해라 쫓아내라 막 이런 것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노골적인 어떤 그런 주한미군 철수해라 막 이런 거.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정부와 그런 반미 시위들이 진짜 조합이 콜라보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 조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막아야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좀 모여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여러 곳에서 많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시는 대로 편한 시간대에 잘 모여주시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드리고요. 지금 우리가 이 미중 무역 전쟁 사이에 껴가지고 막 우리나라의 어떤 국익을 바라는 것보다 저는 사실 더 큰 어떤 비전은 확실히 미국과 같이 가야 되는데 지금 정부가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목소리를 더 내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진짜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관세나 이런 부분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요. 더 큰 그림을 볼 때 트럼프 대통령님이 지금 단순히 뭐 관세가 관세고 어떤 숫자가 숫자고 뭐 그런 거를 넘어서 진짜 안보 차원에서 미국과 한국의 안보 차원에서 그리고 이 한국의 선거나 그리고 미국의 선거도 지금 계속해서 간접적으로 좀 이렇게 돌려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이거는 전 트럼프 임기 때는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도 이게 다 얽혀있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우리 시민들마저 미국을 버리고 진짜 NPC들 따라서 그렇게 간다라고 치면 그거는 답이 없죠. <laughs> 진짜 그거는 답이 없습니다. 그거는 뭐 베네수엘라 행으로 간다고 해도 뭐 따로 뭐 변명할 거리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뭐 제 생각이 아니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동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와주셔야 되고요. 아무튼간에 온라인에서도 목소리 내주시고 여러분 다 하실 수 있는 만큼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이 우파 유튜브 알고리즘을 위해서 좀 도움 요청 좀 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항상 이렇게 달아놓는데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분들 덕분에 이렇게 채널 계속 운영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